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이렇게 생긴 저번 시간에 언박싱한 간 이오일엠을 갖고 얼마나 저가 이 기록을 빨리 맞출 수 있는지 이 큐브 타이머를 써서 한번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저번 다섯 번째 언박싱 못 보신 분들 여기 위에 링크를 참조해 주시고요. 큐브 타이머에 대한 어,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링크를 역시나 참고해 주세요. 자, 큐브 타이머를 켰고요. 저 전에 갖고 있던 이 큐브 보다 훨씬 더 가볍고 빠르게 돌기 때문에 어, 이번 기록은 저번 기록보다 아주 좋게 나올 것 같네요. 어, 그리고 제가 이 큐브 중급 공식을 아주 열심히 외워서 더 잘하게 됐기 때문에 그 점 덕분에도 더 빨리 맞출 수 있을 것 같네요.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네, 끝났습니다. 확실히 좋은 공식 써서 훨씬 빨리 끝난 것 같네요. 그리고 연습도 많이 한 덕분에 더 빨리 끝난 것 같고요. 구 점 구팔이 나왔네요. 그래도 이 정도면 빠른 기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큐브 영상이나 새로운 취미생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